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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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눈부터 질끈 감게 하는 그 필살기는 바로바로
어, 이거 뭐야, 이거 와.
백팔십 도로 돌아간 목.
이거 합성 아니죠?
목을 고정시킨 채 반바퀴 도는 몸은 그야말로 공포물을 연상케 하는데,
아, 이게 최고예요, 진짜.
나를 빼놓고 유연함을 논하지 말라. 연체인간 정형찬 씨.
어. 아.
진짜 <laughs> 아까 별명이 맞네.
온몸을 지배하는 연체인간의 댄스 타임.
아니, 이런. 최고다, 최고.
점점 고조되는 음악과 함께 관절에 시동 걸기 시작하는데,
아, 이게 사람 몸 같지가 않은데요, 진짜로 움직임이.
아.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와, 이거 본인밖에 못하는 거잖아요, 이거 팝핀은.
연체인간의 트레이드마크 동작. 주인공 특유의 유연함으로 비상식적인 범위까지 관절을 꺾고 비틀어 팝핀에 또 다른 멋을 더하는데,
와, 진짜 최고.
늘렸다 펴며 용수철처럼 튕기는 허리와 목. 허리를 두 번 꺾은 기묘한 동작으로 화렴정정 찍어주면 이것이 바로 일명 탈골 댄스라 불리는 주인공만의 팝핀 되시겠다.
오. 와, 이거. 최초예요, 최초.
춤꾼 중에 대항마가 없다면 유연함의 대표 종목 요가를 하는 사람들은 어떨까? 가볍게 실력 보여줬을 뿐인데
어, 슬기가.
<laughs> 다 놀라죠?
어.
충격으로 아수라장이 된 요가 학원.
가까이서 보면 더 그렇죠.
아, 진짜 충격이에요. 그렇죠. 요거 이제
아, 이거.
이번엔 반대로 주인공이 요가에 도전해보는데 고난도 동작도 한 번에 클리어.
요가 자세잖아요. 와, 된다.
근데 뭔가 더 접히는 건 더 접히는 것
된다.
워낙 팔짱 근육이 유연하시다 보니까 너무 가뿐하게 <laughs> 저는 일 년 연습했는데 이 자세.
같아요.
<laughs>
어휴, 우리는 몇 번 돌려야 되는데?
최소 두 번 이상.
손목 스냅 한 번이면
그걸 한 번.
아.
페트병 뚜껑 정도는 쉽게 연다고. 어린 시절 받은 마음의 상처 때문에 남과 다른 신체를 콤플렉스로 여기던 때도 있었다고.
오. 어머, 어머, 어머.
그때 주인공에게 위로가 된 것이 춤이었다는데
네.
그렇죠.
아, 의학.
유연함은 어느덧 강점이 되어 댄서의 꿈으로 나아가는 큰 원동력이 되었단다.
아, 너무 잘해요.
그의 정확한 상태는 어떨까?
어머나, 어머나.
진짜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유, 이거 처음 보시죠?
의사로서도 쉽게 보지 못했던 유연함. 과연 그 결과는?
예.
오, 간격이 달라요.
관절을 잡고 있는 인대의 탄력이 좋아 탈구 범위까지
어머.
어, 그러네요.
관절을 움직일 수
많이.
야.
있다는데,
관절이 너무 지나치게 잘 늘어나고 보통 사람의 인대가 끈이라고 봤을 때 이분은 이제 고무줄인 거지.
이만큼 벌어졌어.
아, 그래서 유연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관절이나 피부가 과하게 늘어나는 증상을 보이는 엘러스 단로스 증후군.
어.
뭐야, 보통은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예상치 못한 결과에 당황한 주인공.
꿈을 그래도 추구 있잖아요.
예, 예, 예.
괜찮을까요?
지금 현재 통증이 없으니까 뭐 크게 뭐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조금 나이가 지나고 나면은 그래 과한 관절 운동은 조금 자제를 하고 이제 근력 운동 위주로 가면은 뭐 제가 보니까 충분하게 큰 무리 없이 잘 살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저는 이 독보적인 몸을 이용해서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세계적인 춤꾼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꼭 그날이 오겠죠?
계속 도전하면 오지 않을까요?
와.